내가 가진 것 중에서 찢어진 운동화, 고장난 검은 가방, 그리고 색이 바래진 옷처럼 닳아빠져도 부끄럽지 않은 것은 오직 책과 영어 사전이다. 학원 수업료를 낼 형편이 안 돼서 나는 칠판을 지우고 청소하는 등의 일을 하며 강의를 들었다. 수업이 끝나면 지우개를 들고 여기저기 바빠서 돌아다녔고 수업이 시작되면 분필가루가 머리에 묻은 채 앞자리에 앉아 열심히 공부했다. 나는 엄마를 닮아 숫기가 없는데 소아마비로 오른쪽 다리를 심하게 절고 있었다. 하지만 절대로 움츠리지 않았다. 뒤뚱뒤뚱거리며 가을에 입던 옷, 잠바를 겨울에까지 입어야 하는 가난 속에서도 나는 이를 악물고 책을 놓지 않았다. 어느 추운 겨울날 책을 사기 위한 돈이 필요해 엄마가 생선을 파는 시장에 찾아갔다. 그런데 엄마를 멀리서 보다가 눈물을 참으며 그냥 돌아왔다. 엄마는 낡은 목도리를 머리까지 감고 끈적이는 시장 바닥에 앉아 김치 한 조각으로 차가운 도시락을 먹고 있는 모습이었다. 그날 밤 나는 졸음을 이기며 밤새 공부했다. 나의 가슴 아픈 엄마를 위해서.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엔 엄마가 형과 나 두 아들을 키우셨다. 형은 나와 같은 장애인이었다. 형은 중증 뇌성마비로 언어장애가 있어 말 한마디를 하려면 얼굴 전체가 찌그러져 무섭게 보일 정도였다. 그런 형이 엄마가 잘 아는 과일 도매상에서 리어카로 과일 상자를 나르며 어려운 집안을 도왔다. 그런 형을 생각하며 나는 더욱 공부에 열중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서울대에 합격한 날, 나는 합격 통지서를 들고 시장으로 달려갔다. 그날도 엄마는 시장 바닥에 앉아 찬밥을 드시고 있었다. 나는 엄마에게 다가가서 힘껏 안았다. 엄마, 나 합격했어. 나는 눈물 때문에 더 이상 엄마 얼굴을 볼 수 없었다. 엄마도 눈물을 흘리며 나를 꽉 안았다. 그날 엄마는 단골 손님들에게 생선을 돈도 받지 않고 나눠주셨다. 그리고 형은 리어카에 나를 태우고 잠바를 벗어 입혀주며 나를 자랑하며 시장을 몇 바퀴 돌았다. 그날 저녁 우리 가족은 순대국밥집에서 함께 밥을 먹었다. 엄마는 모진 세월의 슬픔이 분발하셨는지 국밥 한 그릇을 다 드시지 못하셨다. 너희 아버지가 살아있다면 기뻐했을 텐데. 엄마는 이렇게 말하셨다. 너희들은 아버지를 이해해야 해. 원래 심성은 고운 분이었어. 하지만 사업 실패와 가난 때문에 술로 살았어. 그리고 장애인 자식 둘을 키운 아빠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알아야 해. 내일 아빠 묘에 가서 이 소식을 알려야겠다. 아버지는 술에 취해 엄마를 때렸다. 그리고 어느 겨울비가 내리는 날, 아버지는 유서 한 장을 남기고 세상을 떠났다. 고등학교 졸업식 날, 나는 우등상을 받기 위해 단상으로 올라가다가 계단에서 넘어져 바닥에 떨어졌다.
그때 달려오신 엄마가 나를 일으켜 세우셨다. 그 순간 박수 소리가 들려왔다. 어두운 밤 버스 안에서 앙드레 말로의 말을 떠올렸다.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이제 내게 남은 건 아버지를 용서하고 어둠 속에서도 나를 깨워준 엄마와 형에게 사랑을 돌려주는 일이다. 형은 지금도 집안일을 돕고 대학 진학을 목표로 공부하고 있다. 나는 형을 도와 과일 상자를 나르고 밤이 되어야 일을 마치며 형의 발음 훈련을 돕는다.